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제가 처음에 김어준 씨와 관련된 문제를 지적하고 꽤 지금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굉장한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가 국민적으로 지금 김어준을 퇴출시켜야 된다, 이런 지금 인식이 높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인식에 힘입어서 조선일보가 됐건 동아일보가 됐건 주류 언론사 또한 마찬가지로 김어준 씨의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조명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사태가 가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더불어민주당 또한 마찬가지로 당적인 차원에서 김어준 씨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한 것인데요. 뭐 그 사람들의 입장은 간단합니다. 가만히 내비두라는 거예요. 아, 김어준 씨 같은 사람들이 있어야 방송의 다양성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영상을 통해서 그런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김어준 씨가 자신과 관련돼서 계속해가지고 논란이 터지다 보니까 결국에 이번에 김어준 씨가 입장을 내놨는데요. 그 입장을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릴 것이고, 그리고 일전에 티비에스 측에서 해명을 했었던 거, 김어준의 그 출연료와 관련돼서 해명을 했던 거 가운데 거짓 해명인 게 드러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 또한 제가 마찬가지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동아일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 김어준 사태 잘 됐다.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너무 정부 친화적인 그런 방송사들에 대해 가지고 정리할 필요가 있다. 통폐합하는 절차가 좀 필요할 것 같다. 이런 지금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제가 전부 다 찬찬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일단 야당 쪽에서는 지금 집중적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김어준의 티비에스 오 년 출연료가 자그마치 이십삼억이 맞는가 공개하라, 이렇게 지금 요구하고 있죠. 티비에스는 계속해가지고 그냥 이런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출연료 공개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적법한 절차를 거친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티비에스는 지금 적법한 절차를 통해 가지고 집행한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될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해가 잘 되지 않죠. 그도 그럴 것이 이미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김어준 씨의 출연은 계약서조차 없는 상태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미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서울 시민들의 세금을 집행하는 것인데 계약서조차 없는 상태에서 집행한다? 저거를 과연 누가 받아들일 수가 있을까요? 구두계약으로 그런 식으로 출연료를 집행했던 거에 대해서 티비에스가 다음과 같이 얘기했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뭐라는 겁니까? 방송업계의 오랜 관행이라는 것이에요. 진행자가 요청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별도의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명을 했죠. 정말 사실일까요? 티비에스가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방송계의 오랜 관행이었던 것일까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티비에스는 예산 가운데 칠십 퍼센트 정도를 서울시로부터 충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공영방송이라고 여겨지는 다른 방송사들, 국민들의 세금을 통해서 운영되는 다른 방송사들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케이비에스의 경우와 이비에스의 경우를 좀 봐야 되겠습니다. 관행이라고 했던 거와는 좀 다르게 케이비에스는 다음과 같이 출연자에 대해 가지고 계약서를 쓰게끔 하고 있고요. 이비에스도 예외는 아닙니다. 출연자들은 그냥 구두 계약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다. 그것이 방송계의 관행이다 라고 얘기했던 티비에스의 해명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티비에스의 문제점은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세금을 갖다가 구두 계약으로 저렇게 진행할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해 가지고 관련 규정이라도 있는 것인가? 라고 요구했었을 때 티비에스는 분명히 일전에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대답을 못했어요. 관련 규정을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와 관련된 근거 자료를 제시하지 못했었죠. 처음에 같은 경우는 티비에스가 약간 버팅기기 형태로 그렇게 좀 우겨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류 지금 언론사들 같은 경우도 계속해가지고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 국민적인 관심사가 지금 되다 보니까 티비에스가 뭔가 해명을 추가적으로 내놨어요. 부랴부랴 티비에스가 만들어낸 해명이 무엇이냐? 구두 계약을 통한 출연료 지급은 기타 보상금에 편성이 되어 있는 것이고 기타 보상금 항목은 반드시 서면 계약을 해야 집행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출연자들의 출연료 같은 경우는 기타 보상금으로 책정을 해놓은 것이고 기타 보상금은 따로 서류가 없더라도 집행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다. 이게 지금 티비에스의 해명입니다. 저는 저 얘기를 딱 듣자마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이것이야말로 지들이 그렇게 공격을 했었던 박근혜 정권 당시에 특활비 아니냐. 이게 지금 특활비가 아니면 뭐가 특활비겠습니까? 아, 국정원 특활비가 됐건 티비에스가 됐건 매한가지인 거 아니에요. 두 가지 전부 다 뭐를 통해 가지고 운영이 되는 겁니까? 국민들의 세금을 지금 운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국정원 특활비 같은 경우는 애당초 서류가 필요가 없죠. 애당초 영수증이 필요가 없는 그런 돈을 위해 가지고 써라 라고 한 게 국정원 특활비인 것입니다. 그런데 티비에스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자기들 지금 멋대로 저런 식으로 기타 무슨 뭐 보상금 항목을 만들어내 가지고 국민들의 세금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마음대로 그냥 쓰겠다. 이것이야말로 특활비인 것이고 이것이야말로 적폐인 거 아닙니까? 끝까지 지금 티비에스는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김어준이라는 사람은 끝까지 지켜내겠다라는 것입니다. 뭐 좋죠 우리야. 그렇게 한번 지켜보세요. 결국에 그게 지금 재보궐선거에서 패배로 이끌었던 것인데 계속 그렇게 한번 지켜보세요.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티비에스뿐만이 아닙니다. 누구조차도 더불어민주당조차도 김어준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수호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국민의힘이 뉴스공장을 탄압하고 있는 것이래요. 마치 전두환 시절에 언론 통폐합 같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뭐 국민의힘에 경고를 한다라고 하면서 다양성을 위해 가지고 티비에스 방송국이 반드시 필요하다. 김어준의 방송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런 식으로 재갈 물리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뭐 이렇게 경고하고 앉아 있는데 저거를 지금 당적 차원에서 저런 논평을 내놓는 것 자체가 부끄럽다라는 걸 모릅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저 말이 얼마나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지 전혀 지금 모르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시청자 입장에서 다양성이 만들어져야 된다. 다양한 어떤 방송이 있어야 된다라고 한다면 어떤 종류의 방송이 많아져야 되는 겁니까? 티비에스처럼 케이비에스처럼 이비에스처럼 공영방송이 만들어져야 되는 겁니까? 아니죠. 민영방송이 만들어, 만들어져야지. 그래야지 다양성이 확보가 되는 거 아닙니까? 티비에스는 근데 뭐예요? 서울시의 세금 칠십 퍼센트 정도가 쓰이고 있는 사실상 공영방송의 다름 아닌 것입니다. 그런 식의 방송이 없어져야, 공영방송이 많이 없어져야, 그래야지 다양성이 확보가 되는 것인데 전혀 지금 엉뚱한 소리를 지금 당적인 차원에서 논평이랍시고 내놓고 있는 거예요. 다양성을 위해 가지고 필요한 거, 진짜로 시청자를 위해서 필요한 거는 뭐다? 오히려 지금 공영방송을 통폐합시키고 줄여나가는 거, 그게 진짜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점에 대해 가지고 이번에 동아일보에서 다음과 같이 지적을 했죠. 자, 이번에 오피니언에서 가장 많이 본 뉴스가 바로 뭐였습니까? 김어준 퇴출로 끝날 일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이진영 논설위원이 뭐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까? 진짜 티비에스가 공영방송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했다라고 한다면 진즉에 뭐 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김어준의 뉴스공장 폐지를 해버렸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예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참에 공영으로 기울어 있는 전체 언론 지형을 점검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국공영 방송이 케이비에스가 됐건 엠비씨가 됐건 이비에스가 됐건 너무 많다라는 거죠. 국공영 방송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게 여덟 개 정도가 되는 것이고, 경기도에서 또 무슨 뭐 방송을 만들려고 하나 봐요. 저도 뭐 이거 처음 알았는데 그것까지 합치게 되면 아홉 개 정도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국공영 방송 당연히 문제가 있죠. 민영 방송이 아니다 보니까 누구의 입장을, 누구의 이익을 대변하게 되는 겁니까? 정부의 입장을 그냥 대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게 누굽니까? 케이티비입니다. 케이티비. 국영방송인 케이티비가 어떻습니까? 예산만 하더라도 삼백억이 넘습니다. 그리고 노무현 정부 당시에 보도 권한의 허가를 받았는데 저 지금 케이티비에서 논평이라고 내놓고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부동산 정책에 대해 가지고 논평을 내놔요. 그럼 생각을 해보십시오. 부동산 값이 가장 많이 오른 거, 가장 지금 현재 상태에서 문제가 되는 게 뭡니까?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 아닙니까? 그런데 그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뭐라고 논평을 하냐? 정권마다 부동산 정책은 표류해 왔고 국민들은 내 집 마련에 힘들어했다. 이런 식으로 물타기 논평밖에 못 내놓습니다. 전 세계적인 흐름은 무엇이냐? 국공영 방송은 통합을 시키는 거예요. 무슨 뭐 비비씨가 됐건 그런 식으로 권위가 있고 신뢰성이 있는 그런 식의 채널을 소수만 만들어 놓고 나머지 채널들 같은 경우는 없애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민영화 방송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다양성이 확보가 되는 거, 그게 당연히 자유민주주의에 걸맞은 언론의 모습인 거 아닙니까? 근데 대한민국은 지금 어때요? 거꾸로 가고 있는 것이에요. 계속해가지고 정부의 예산이 쓰이는 그런 식의 국공영 방송들이 계속 만들어지는 겁니다. 최근에는 또 뭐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경기도 지금 이재명 같은 경우는 또 뭘 만들겠다라는 겁니까? 쥐도 새도 모르게 마찬가지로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세금으로 라디오 방송국을 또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냥 국공영 방송이 본래의 역할에 충실했으면 좋겠습니다. 티비에스 같은 경우는 김어준 같은 사람 나와가지고 저런 식으로 무슨 뭐 선동하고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교통방송 그것만 하고, 그리고 또 케이티비 같은 경우도 정책 홍보 그것만 하는 것이지, 정부 기관지 같은 노릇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게 맞는 거 아닙니까? 지금 집권 여당 같은 경우는 우리가 티비에스의 김어준 방송을 퇴출시켜야 된다, 티비에스의 본래 역할을 회복해야 된다 라고 지금 얘기하는 것이 무슨 뭐 전두환 시절의 언론 지금 탄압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정반대입니다. 국공영 방송은 국공영 방송의 역할을 충실하게끔 만들고 쓸데없는 방송들을 다 통합을 시켜가지고 국가의 역할을 최소화를 시키는 거, 그게 자유로 나가는 길 아닙니까? 그게 진짜 언론의 모습이죠. 동아일보에서 지금 주장하는 것처럼 아예 그냥 이번 기회에 김어준 씨의 사퇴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국공영 방송들 다 통폐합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소수로 만들고 민영화 기업들이 중심이 되는 그런 식의 방송이 많아지는 거, 그게 진짜로 이십일 세기 사회의 모습이고 그게 실제로 선진국들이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